밴쿠버 거리마다 벚꽃이 만개했습니다. 이렇게 꽃은 활짝 폈건만 봄이 온 듯 만 듯 아리송한 날씨가 계속되었는데요. 이번 주엔 밴쿠버 기온이 영상 십육 도를 찍을 것 같습니다. 캐나다 기상청은 이번 주 목요일 밴쿠버 최고 기온이 십육 도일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. 이는 사월 칠일 자평균 기온보다 사 도 높은 수준입니다. 다만 화창하게 맑은 날씨가 아닌 구름 낀 날씨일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후엔 다시 밴쿠버답게 간간이 비 소식이 계속되겠습니다. 한편 칠 일 목요일 최저기온은 팔 도가 되겠습니다만 이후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하며 토요일엔 최고기온 구 도, 최저기온 이 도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일요일엔 최고기온 십 도, 최저기온 삼 도가 예상됩니다. 이렇게 주말 내내 비 내리는 날씨가 예보되어 있어 하루빨리 봄나들이를 즐기고 싶은 분들은 아쉬움이 클 것 같습니다. 비록 한낮은 덥겠지만 이렇게 비가 내리는 날엔 여지없이 기온차가 있어 감기 주의하셔야 할 것 같네요. 두툼한 겨울용 재킷 하나보단 얇은 재질의 옷을 걸쳐 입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. 춥다, 덥다를 반복하다가 갑자기 여름이 등장할 것 같은 느낌도 드네요.